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한화오션 살펴보실 건데 눌림이 발생했어도 걱정하지 마시란 말씀 드렸어요. 그리고 오늘 드디어 반응을 보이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전고점 돌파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지금은 이 짜여진 일정을 아셔야 돼요. 세력 스케줄을 아셔야지 답이 나온다. 제가 기대감을 가질 때 주가는 가장 큰 상승 나온다 설명을 드렸었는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7월 달에 기사가 한 차례 났었죠. 7월 달에 4천억 달러라는 규모의 미국 조선 투자가 검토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기대감을 가지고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어요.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이 삼성중공업도 7월 달 부분에서 2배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HJ중공업 같은 경우에 400% 상승 나왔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관세 협상을 하면서 결국에 210조라는 잭팟이 터졌습니다. 조선주에 210조라는 어마어마한 돈이 들어온다라고 했는데 이 뉴스가 터지고 급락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삼성중공업 급락, HJ중공업도 급락, 한화오션도 마찬가지로 급락. 즉 다시 말해서 기대감을 가질 때 주가를 끌어올리고 실질적인 실제 뉴스 기사가 나올 때 눌렸다. 보통은 이게 9시 뉴스에도 보도할 정도로 조선주가 좋다라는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이 굉장히 달라붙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세력들 입장에서는 일부러 눌림을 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의 접근을 막은 겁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고 결국에는 앞으로 5조, 10조만 하더라도 한 종목의 테마가 형성이 되는데 210조라는 잭팟 금액이 들어올 거기 때문에 미국 관련된 소식이라든지 계약 소식도 들려올 수가 있고요. 미국의 마스가 프로젝트 한국이 주도하게 될 건데 이것에 관련된 뉴스 기사가 나오기 시작하면 다시 급등이 나올 것이다. 근데 단순 급등이 아니고 역대급 급등이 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눌린다고 해서 그냥 매도할 것이 아니고 기술력이나 모멘텀, 정부 정책이 맞닿은 종목 가운데서 이 눌림 과정 속에서 세력성 거래량 빠져나간 흔적이 없는 종목들은 버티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그냥 단순히 세력들이 주가를 즉흥적인 선택에 의해서 뭐 끌어올리고 내리고 이런 거 아니에요. 우리처럼 50만원, 100만원 투자하는 거 아니죠. 수십, 수백억, 많게는 수천억이 투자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전부 짜여진 스케줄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 스케줄을 고려를 하려면 앞으로 추가 계약이라든지 뭐 마스가 프로젝트의 일정도 아셔야 되지만 CB나 BW 행사기간, 스톡옵션 행사기간, 그리고 관계자의 지분이동, 이 가능성에 대해서 이 일정을 아셔야 된다. 이 일정이 끝나면 뭡니까? 개인 투자자들에게 물량을 떠넘길 거기 때문에 급락이 나와요. 주가가 제자리로 돌아간다라는 것이고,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적절한 고점에서 매도를 하려면 차트보다 중요한 것이 지금 일정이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정에 근거해서 목표가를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지금부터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통해서 추천을 드리고 목표가를 드리는 종목들이 결국에는 제가 사용하는 검색기 소식을 이용해서 나오는 목표가들인데요. 이 부분을 제가 모두 제공을 드리고 있죠. 구독만 해주시면 다 제공을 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사용하는지 예를 들어서 좀 보여드릴 거예요. 물론 대형주랑 중소형주 매수가나 추가 매수 비율 달라지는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께 이 자료집 통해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는지까지 적어놨으니까 초보자분들도 따라하기 쉬우실 거고, 예를 들어서 최근에 매수하라고 강조드렸던 삼성중공업을 보시겠습니다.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저희가 7월달 매수했어요. 근데 이 매수 가격이 어떻게 나왔냐면 이 떨어지기 시작한 전고점 있죠? 이 가격을 검색기에 적어주시면 돼요. 어느 시점부터 눌렸는지 살펴보고, 아, 여기서 눌렸네. 이 당시 때는 차트가 이렇게 생겼었죠. 아, 그러면 18,000원 부근에서 눌렸구나. 그럼 18,000원을 넣어주면 되겠구나요. 그러면 이 검색기에 매수가 예측에 18,000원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매수 가능 가격이 나오고 16,000원, 목표가 31,000원이 나왔는데, 매수 가능 가격 16,000원, 7월 당시에 어떻게 움직였냐? 이 눌림이 발생했을 때 15,800원 라인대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16,000원 매수 가격 나왔으니까 매수가 가능했겠죠? 이때 매수하신 분들은 2배 가까운 수익이 났다. 그렇다면 목표가는 얼마로 나왔냐? 31,000원이 나왔어요. 목표가 같은 경우에 물론 33,000원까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 31,000원에 매도했다 하더라도 비교적 고점이죠. 그러니까 안전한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2배 정도 정확하게 예측이 됐어요. 2배 상승. 그리고 삼성중공업뿐만 아니라 제가 뭐 한화시스템도 사라고 강조를 드렸었죠. 한화시스템도 살펴보실 건데, 한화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4만원대 근처 라인, 이때 고점을 기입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눌림 발생했을 때 샀으니까요. 요때죠. 그렇다면은 한화시스템이 전고점 부분이 어딘지, 이 부분 아닙니까? 이 부분에서 떨어졌으니까 이 42,000원, 이때 당시에 제가 눌림이 발생을 했고 이 전고점을 기입을 했었죠. 과거의 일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종목명에 한화시스템 적어주시고, 그때 당시엔 42,000원이었으니까 42,000원 기입을 해볼게요. 그러면 매수 가격이 31,100원이 나오고요. 목표가가 67,500원이 나왔습니다. 그럼 매수가 31,100원까지 떨어졌나 봅시다. 31,100원 거의 최저점이에요. 거의 최저점 매수 분명히 가능했었고, 그 다음에 70,900원까지 올랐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목표가 측정된 것에는 67,500원 나왔었죠. 그러니까 뭐 더 오르긴 했지만 67,500원에 우리가 매도를 했다고 가정을 한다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교적 고점 최상단 부분에서 매도가 가능했었고요. 마찬가지로 굉장히 큰 상승, 수익률을 여러분들이 가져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 이 전고점, 지금으로 따지면 여기서 빠졌잖아요. 65,000원. 이 가격을 기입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 65,000원 가격을 기입을 해주시면 매수 가능 가격 목표가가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지금 정밀타격 목표가 검색기, 제가 만든 이 검색기가 굉장히 적중률이 좋습니다. 그래서 영상 통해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이러한 관점으로 매수가 드렸던 것이고, 클로봇 같은 경우에 굉장히 큰 상승 250% 넘게 올랐어요. 로보티즈도 220%, 삼성중공업 뭐 2배 수익 정도 났고, 마찬가지로 아까 보여드렸죠. 로보로보 110%, HJ중공업 130%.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파란 표시는 목표가 달성이 된 거고, 빨간 표시는 아직 진행 중인 종목이에요. 그래서 더 올라가서 목표가 달성하면 이것도 초록색으로 바꿔서 영상을 찍겠지만, 그럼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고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냥 고영을 한번 더 우리가 측정을 해볼 건데, 고영 같은 경우에 아직 진행 중이니까 사실 검색기 이 30,300원까지 오르고 눌림이 발생해서 좀 지연이 되고 있는 부분은 있지만, 고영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종목명에 고영 눌러주시고요. 고영 입력을 해주시고, 우리가 매수했던 가격 라인을 또 살펴보셔야겠죠. 저는 이 전고점 라인 여기서 눌릴 때 또 샀으니까 고영 영상 찾아보시면 제가 이 자리에서 계속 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어떻게 나온 거냐면, 고영도 마찬가지로 뭐 21,000원 부근 라인 근처에서 눌렸죠. 21,000원을 고영하고 눌러주시면 매수 가능 가격이 19,000원, 목표가 34,000원 나와요. 매수 가능 가격 19,000원이니까 지금 눌렸을 때 충분히 매수가 가능했고 조금 더 하락이 나왔으니까요. 그 이후에 바로 급등 나왔죠. 근데 목표가 자체가 지금 나온 거로 보면 34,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영도 제가 추가 매수가 가능하다라고 영상을 지금도 찍고 있는 것이고, 이 30,300원에서 지금 눌림이 발생한 건 아쉽지만 아직 뭐 진행 중입니다. 추후에 또 34,000원 달성하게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익률 바꾸고 초록색으로 바뀌겠죠. 성공한 종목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펩트론 같은 경우에 가장 최근에 매수해서 아직까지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 이 펩트론은 지금 시작한 종목이니까 또 참고하실 분들 참고하시고, 만약에 이 검색기를 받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그래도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설명을 드릴 건데, 목표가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은 010-8204-8300이 제 번호입니다. 010-8204-8300. 제 번호 추가를 하시고요. 목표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검색기 수식과 함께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자료까지도 드려보도록 할 거고, 지금 굉장히 높은 적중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번만큼은 검색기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신다면 영상 찍는데 힘이 될 것 같고, 저도 계속 이렇게 개발하고 있는 검색기 업그레이드 되면 또다시 여러분들께 제공을 드릴 겁니다. 010-8204-8300으로 목표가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은 추가적으로 검색기 잡힌 종목들 가운데 굉장히 큰 기술력과 모멘텀까지 함께 보유한 히든 종목이 하나 나왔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제가 어떤 종목인지 말씀을 드릴 건데, 진짜로 목표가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매수를 50만원, 100만원이라도 좀 해보셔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이 돈이 나중에 1억이 될 수도 있고 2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은 마지막 히든 종목까지 받아가시면 되겠고요. 오늘 종목까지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굉장히 남들과 다른 남다른 기술력을 갖고 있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세계 최초입니다. 타이틀까지 보유하고 있죠. 정부 주도 사업에 납품이 승인이 됐다. 차세대 AI 반도체 원천 기술을 보유한 역대급 종목이 되겠고요. 이러한 종목들은 조용히 움직이다가 거래량이 터진 이후에 시가총액이 10배 이상 재평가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지금이 바로 타이밍이다라는 것이고, 기술력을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리는데 핵심 모듈을 독자 개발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국가 인공지능 연산 플랫폼의 핵심이 될 거고요. 최근 3차 발표를 보면은 이 테스트 벤치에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는데, 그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흘러 들어온다라는 것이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정부 정책, AI 반도체 자립화 로드맵 여러분들 다 들어보셨을 겁니다. 테스트 벤치 2차 라인에 포함된 것이 지금 확인이 됐고요. 이 말은 즉 다시 말해서 정부 예산이 역대급으로 흘러들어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핵심 거래량 강조를 드렸는데, 평소 거래량 대비 1200배 가까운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어요. 물론 지금 당장 출발하는 것이 아니고 한 차례 눌러주면서 개인 투자자들을 털어냈을 때 진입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저점에 진입한 투자자분들이 1000%, 2000% 수익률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러한 기회가 사실 뭐 1, 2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죠. 저는 지금이 그 시점이라 확신을 하고 있고요. 이제 26년도가 눈앞에 있습니다. 26년도 시장은 이제 테마주 장세는 끝날 거고요. 방향 싸움이 될 겁니다. 어떠한 방향을 잡고 가는지가 여러분들 인생을 한 번에 뒤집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세력들보다 먼저 움직이는 투자자들만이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점은 시장에서 관심도가 크게 없는 시점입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력들이 입성하는 초반 단계고요. 앞으로 이제 찌라시가 돌기 시작하는 이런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번 달에 이 종목을 놓치면 이후에 그때 내가 한번 사볼 걸, 이런 식으로 또 후회를 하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외국계 계좌라든지 기관 계좌, 일부 고액 자문사 쪽에서도 포지션에 확보에 들어갔다라는 정보까지도 지금 들려오고 있는데, 오늘의 핵심 종목 결국에는 특별한 기술력 가지고 있죠. 그리고 정부 정책의 수혜, 그리고 잭팟 거래량까지 지금 확인이 됐습니다. 오늘의 히든 종목 받아가실 분들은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누구에게나 드리고 있습니다. 010-8204-8300 제 번호인데요. 급등이라고 남겨주시면 히든 종목 바로 발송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오늘의 이 종목을 가지고 25년도가 이제는 끝났습니다. 우리는 26년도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26년도 한 해 농사 한 종목으로 끝날 수도 있어요. 이번 기회만큼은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010-8204-8300으로 급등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